자, 이제 제가 티샷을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약지를 활용하고 왼손으로 채를 지지해서 꽂을 텐데요. 자, 꽂는데, 자, 한번 봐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까지. 자, 이렇게 배꼽 나가서 꽂으면 안 되는 건 모두 알고 계시죠? 자, 그러면 뒤로는 무한대로 허용이 가능할까요? 땡! 틀렸습니다. 클럽으로 두 클럽까지 가능하거든요. 이 이상 또 넘어가게 되면 안 되는 거죠. 이게 클럽, 두 클럽 이내의 공간, 그 안에서 활용해서 티를 꽂아서 해주시는 게 매너이자 룰이고요. 티잉 그라운드, 티마크 사이에 바투 꽂는다고 해서 그게 뭐 거리 차이가 과연 얼마나 나겠어요. 아무런 논란의 소지 없이 그냥 이렇게 대충 보더라도 넉넉히 그 선상의 뒤쪽에 꽂아줍니다. 네, 이렇게 꽂고, 네, 티 높이 한번 확인하고요. 자, 티잉 그라운드에 아무도 올라와 있지 않죠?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자, 하지만 저 역시도 다른 플레이어와 동반 플레이할 때 절대 티잉 그라운드에 같이 올라가 있지 않으니까요. 자, 이제 세컨 지점에 도착을 했으니까 한번 가보죠. 잠깐만. 지금 저 뭐 허전한 거 느껴지지 않으세요? 뭐였을까요? 이렇게 맨손으로 가는 게 맞나요? 아니죠. 티샷을 마치고 세컨 지점까지 카트를 타고 이동을 했으면 카트에서 우선 첫 번째, 대략적으로 야드목을 보면서, 자, 저기 보시면 네, 100m 말뚝 빨간색 보이시고 저기 우측에 150m 말뚝 보이시죠? 130에서 뭐 135 정도로 보이는데, 자, 그러면 해당하는 클럽, 저 같은 경우 뭐 130m 7번이면, 자, 7번과 6번 이렇게 두 가지 가져갈 수도 있고요. 그때그때 뭐 대략적으로 눈으로 봤을 때, 아, 공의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아 보이네? 그럼 좀 더 넉넉한 클럽으로 7, 6, 5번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되고요. 제가 한번 그렇게 가져가 보겠습니다.
가져가는 게 좋은 이유는요, 우선 캐디분들이 훨씬 수월한데요. 나 혼자만 케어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죠? 무려 4명을 다 케어를 해줘야 되는데 내가 그냥 빈손으로 와서 여기 몇 미터예요? 네, 7번 갖다 주세요. 이렇게 가만히 있는다면, 자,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는 4명 플레이어의 볼들을 다 케어하고 갔다 왔다 하고 이러면 기다리는 나도 지루하고요. 그 캐디도 훨씬 힘이 들고 그리고 진행 또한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내가 미리 이렇게 클럽을 3개 가져와서 정확히 나의 공에 놓여진 위치와 그리고 다시 한번 또 거리목을 확인하면서 거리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요즘 거리 측정기 많이 쓰시잖아요. 거리 측정기로 찍어보는 거죠. 제가 아까 135m라고 했죠. 이게 보이려나? 네, 뭐 <laughs> 안 보이나 봐요. 136m라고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대략적으로 다 골프장에 있는 거리목들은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. 이걸 일단은 좀 믿으시고요. 오차가 아무리 심하게 나도 10m 이상 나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새 클럽을 가져온다면 그 안에 해당되는 클럽이 있을 확률은 뭐 거의 90%입니다. 6번으로 좀 가볍게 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잘 맞네. <laughs> 왜 이렇게 잘 맞아? 오케이. 자, 아까 설명드렸던 100m 말뚝이죠. 이게 보통 골프장마다 또 색깔도 다르고 또 표시되는 어떤 형태도 다릅니다. 뭐 그냥 나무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. 그런 건 골프장 가서 첫 홀에서 캐디님의 도움을 받아서 그건 충분히 숙지하실 수 있는 거라 생각이 들고요. 캐디님도 배려를 하는 플레이를 하시면 서로가 다 즐겁고 좋은 라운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